오늘 소개할 책은 키르케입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 만화로 보는 그리스 로마 신화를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우선 홍은영 작가님의 그림체가 정말 다양한 여신 그리고 여성 캐릭터들이 나와서 좋아했습니다. 그 중에 키르케는 그다지 기억에 남는 여신은 아니었는데요. 이 소설을 접하고 다시 만화책을 찾아보니 만화에서 키르케는 초록색 파인애플 머리에 입술도 초록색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특히 어렸을 땐 오디세우스가 빨리 고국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이 키르케가 섬에 붙잡아두고 있는 것 같아서 싫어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소설에서 키르케는 훨씬 입체적으로 나타나지고 있는데요. 아버지가 태양의 신인 헬리오스고 어머니가 강의 신의 딸이자 님프여서 그 사이에서 태어난 네 남매 중 첫째입니다. 다른 남매들은 아버지를 닮아서 황금빛 머리카락을 갖고 있는데 키르케만 머리카락이 갈색이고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예쁘지 않다고 묘사되고 있습니다. 키르케 소설 초반에는 프로메테우스가 고문을 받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키르케가 어렸을 때 프로메테우스와의 대화를 통해서 평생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키르케는 다른 신들에 비해서 윤리적, 도덕적으로 예민하고 무뎌지지 않는 양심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키르케의 목소리는 다른 신들과 굉장히 다르다고 묘사되어 있는데요. 키르케의 목소리는 인간의 목소리와 비슷하다고 써 있습니다. 초반에 프로메테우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키르케가 다른 신들과 어떻게 차별화가 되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키르케가 어느 정도 성장한 다음에는 사랑하는 인간을 만나게 되는데요. 자신의 목숨은 영생에 가까운 반면 인간의 삶은 짧아서 그 인간을 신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여러 약초를 찾다가 정말로 자신이 사랑하는 인간을 신으로 만드는데요. 이런 능력으로 인해서 자신이 마녀인 것을 알게 되고 이 능력을 견제한 제우스가 키르케의 아버지와 상의해서 섬에 유배되게 됩니다. 키르케가 신으로 직접 만든 글라우코스라는 신은 정작 신이 되니까 여러 강에 사는 님프들과 어울리고 그 중에 가장 어여쁜 님프들을 좋아하게 돼요. 정작 키르케와 결혼하거나 키르케를 사랑하지 않는데요. 그 때문에 키르케는 커다란 배신감과 상처를 떠안았는데 이때 오히려 섬에 유배된 게 오히려 잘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상처를 안은 채로 글라우코스를 계속 보는 것보다는 떨어져서 혼자 조용히 지낼 수 있게 된 게 키르케에게 오히려 잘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키르케의 아버지가 굉장히 높은 신이라서 좋은 집에서 혼자 지내게 된 상태가 조금 부럽더라고요. 이 섬에서 키르케는 본격적으로 마녀의 능력을 갈고 닦습니다. 키르케는 남매들 중 마법 능력이 제일 떨어진다고 나와 있는데요. 마녀가 다루는 약초, 약물을 만드는 능력 이런 것은 타고난 능력보다는 갈고 닦아야 하는 배움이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키르케는 많은 능력을 갖게 됩니다. 후반에는 오디세우스의 이야기가 나오고 오디세우스의 아이를 갖고 임신과 출산, 육아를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키르케는 이 소설에서 비록 하급 여신이지만 굉장히 용감하고 결단력 있는 모습, 그리고 자신의 갈고 닦는 모습, 등이 나오면서 키르케의 매력에 빠져 손에서 놓을 수 없는 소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화책으로 볼 때 페넬로페를 정말 좋아했는데 후반부쯤에 또 다시 나와서 좋았고 그냥 지나쳤던 여러 신들 혹은 인간들의 비하인드를 엿보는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메데이아나 아이손 같이 반가운 인물들도 중간중간 나와서 더 재밌게 읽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유일한 단점은 한국인으로서 그리스의 신들 그리고 인물들의 이름이 너무 어렵다는 것, 그것이 유일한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인상 깊게 읽은 구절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예언의 신이었어. 자기가 처벌을 받을지 어떤 식으로 받을지도 알았을 거야. 그런데도 그렇게 했어. 나는 거기까지 생각하지 못했다. 프로메테우스는 인류를 위해 불을 훔친 순간에도 자신이 독수리와 그 황량한 영겁의 바위를 향해 다가가고 있음을 알았던 것이다. 세상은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야, 키르케. 나는 아버지에게 마법을 우연히 발견했다고 얘기하고 아버지는 내 말을 믿는 척하고 제우스는 아버지의 말을 믿는 척하고 그렇게 세상은 균형을 유지하지. 실토한 누나가 잘못했어. 왜 그랬는지 나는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야. 님프들이 내 주변에서 맴돌았다. 숨죽인 그들의 웃음소리가 복도를 타고 흘러들어왔다. 그나마 그들이 형제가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들의 형제였다면 서로 싸워 내 늑대들을 잡으러 다녔을 것이다. 물론 그런 사태가 벌어질 일은 없었다. 아들들은 절대 벌을 받지 않았다.